Discount가 뭐죠?
할래.
우리 discount.
해서
어? 우리 뭐 사러 갔을 때 맨날 discou 어 원래 할인이잖아.
할인.
근데 이 뜻을 조금 더 증폭시켜봐. 확장시켜봐. 어떤 것이 할인이 아니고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 discount 하는 건 뭐야? 그 내용을
생략.
오, 네.
감소시키고 줄인다는 뜻이겠죠. 그치? 그래서 그 반대되는 의견이 discounted, 감소되어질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밑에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네.
attribute 세모, to 세모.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A를 B의 탓으로 돌린다야. 근데 by ing가 함으로써죠. 그래서 A 그 나중에 있었던 퍼포먼스를 to 어디로 돌림으로써, 어떠한 다른 원인으로 돌림으로써, such as 뭐와 같은 원인? chance 우연이나 또는 problem, difficulty 어떤 문제의 난이도로 같은 걸로 다른 원인으로 이런 것을 돌림으로써 감소될 수 있다. 그러니까 반대되는 의견은 무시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정답이 삼 번입니다. 이것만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이건 써야겠다.
네.
네. 요즘엔 이거 이렇게 밑에 안 나오니까 무조건 외워야 돼.
헐.
Attribute A to B. A를 B의 나쁘게 말하면 탓으로, 좋게 말하면 공으로 돌리다 뜻이고 attribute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들도 같이 알아놓읍시다. 아는 거 있어요?
아.
일단 교과서 많이 나오는 게 요거 owe A to B. 이거 좀 좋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거 credit A to B. 그 다음에 이거 좀 어려운 단어 ascribe A to B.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정리해서 알아놓으시고.
네, 근데 attribute 뜻이 뭐예요?
음. attribute 이 뜻이야.
귀여워.
돌리다.
아,
동사는 돌리다, 명사는 속성 이런 뜻이 있고. 자, 숙제.
없음.
있음. 또 이십구 번까지네.
그 다음에 특별부록 이 회
백삼, 백삼.
일 번부터 이십구 번 풀이해 오시고 해석은 이십일, 이십구 이렇게 하자고요.
집에 가자.
응, 아니야. 단어 외워야 돼. 문장 그거 외워야 돼.